아, 잠깐만. 아, 50 다 돌아와 제발. 아, 근데 50 다 돌아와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일단 살았어. 일단 한 턴 살았는데. 자, 캐시전투보다 어려운 상대 괴물들이 출전을 한다는 무한대전. 오늘은 무한대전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스테이지를 다 깨고 나면은 무한 전투 스테이지가 열리는데, 여기선 상대가 캐시전투보다 훨씬 더 빡센 애들이 출몰한다고 하네요. 무려 체력 3만짜리가 출몰합니다. 보통 체력 2만을 넘어도 캐시전투에서 상당히 어려운 편에 속하는데 여기서는 3만까지가. 와, 파라 2세대, 거의 인도랩터 2세대와 맞먹는 스펙을 가지고 있는 파라 2세대, 그리고 거의 인도랩터 원종급이랑 동스펙을 가진 펠레카닙테릭스, 거기다가 체력 3만을 넘는 에리옵스까지. 야, 이거는 공격력 최강의 인도랩터도 역상성이기 때문에 이 체력 3만을 깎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희망인 메트리아포돈으로 승부를 보는 수밖에 없어. 메트리아포돈이 에리옵스 상대로 공격이 7800쯤 될텐데 그래도 빡셉니다. 일단 조합을 어떻게 짤 거냐면은 중간에 아우마타를 넣어서 펠리카닙테릭스를 반드시 카운터를 쳐줘야 돼. 완전 극카운터 조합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실 이래도 되게 불리해. 상대 체력이 너무 넘사벽이기 때문에. 이거 이길 수 있을지 집중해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체를 한 에리옵스 공격이 6047인 것도 모자라 체력이 30,096입니다. 와, 이건 아무리 더게임 최강자인 인도랩터 2세대도 이건 상대 못하죠. 아, 이건 안돼. 바로 그냥 메트리아포돈을 교체해줍니다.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메트리아포돈을 교체를 해도 포인트를 쌓기에는 숫자가 너무 적어. 그렇다고 2방으로 하면은 아, 그래도 뭔가 좀 불안한데, 일단은 이충전 해보겠습니다. 상대가 웬만하면은 30 이상 안 들어올 거란 말이지. 상대는 2포인트밖에 없기 때문에 20 들어와도 메트리아포돈 살 것 같아. 다행이다. 살았어. 아, 이러면 됐어 이제. 자, 에리옵스 원콤 갑니다. 하나, 둘, 셋. 뭐야, 30 나오면 원콤 낼 수 있네. 와, 메트리아포돈이 체력 3만인 에리옵스 상대로 30 넣으면은 원콤 될 수 있습니다. 오, 대단한데? 메트리아포돈 재평가가 시급해.
아, 됐다. 강적을 물리쳤기 때문에 나머지는 충분히 에이스들로 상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이나 들어와주네. 너무 고맙고. 여기서부터는 최스타로 때려도 나는 포인트를 남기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아, 뭐야, 아깝다. 이거 20으로 아깝게 못 죽이네. 그러면 30 넣고 올충전 갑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파라 2세대. 상대 스펙이 인도랩터 2세대랑 거의 비슷해요. 거의 동급이야. 하지만 뭐야, 공격 안 들어오네? 인도랩터 2세대로 마무리 지어주겠습니다. 사실 아무마타 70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뭔가 인도랩터 2세대가 좀 아까워. 야, 이거 메트리아포돈이 캐리를 했네. What? 뭐야, 이번에도 흔함 등급이야? 야, 이거를 또 깨야지 희귀를 주는 건가? 이번 상대는 그래도 해볼만 할 것 같은데? 별로 안 빡센데? 아, 근데 문제는 메트리아포돈 이미 썼기 때문에 이거 잘못오돈으로 승부를 봐야겠다. 그리고 인도랩터 말레벨 넣고 고르스쿠스로. 아, 이거 되려나? 이거 메트리아포도 없으면 상대 메토포를 못 자를 것 같은데? 일단 충전하겠습니다. 와, 테리지노는 상성 유리해도 공격이 기본 베이스가 낮기 때문에 3700밖에 안 된다. 이 인도랩터로 교체한 다음에 바로 20 넣으면 죽으려나? 아니다, 안 죽을 것 같아. 그냥 충전합시다. 와, 씨, 뭐야. 야, 공격력 11,000이라고? 와, 다행이다. 이거 10 들어왔으면 <laughs> 인도랩터 의문사 할 뻔했네. 다행이다. 이거 당장 잘못오돈 교체해준 다음에 당장 저 메토포를 죽여놔야 돼. 아, 40 한번 넣어봅시다. 다행이다. 원컵 나네요. 어? 뭐야, 원컵 안 나? 어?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일단 상대가 3포인트 중에 20 들어왔고. 아, 여기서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고? 20으로 일단 마무리 짓고 충전합시다. 일단 강적은 물리쳐 놨는데 저 테리지노가, 아, 다행이다. 공격이 낮다 그래도.
테리지노가 하지만 교체를 하네요. 여기서 아, 40 다 돌아버리네. 이러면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아, 이거 방어를 했어야 했네. 야, 이거 씨. 일단 40으로 줄일 수 있어. 근데 상대 테리지노가 공격력이 2400? 이 방어를 해주면 되려나? 상대가 4포인트 다 들어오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2방어는 해줘야 돼. 아, 뭐야, 왜 10밖에 안 들어와? 아, 이렇게 되면 상대는 무조건 3포인트를 모았을 텐데? 아, 잠깐만. 아, 50 다 돌아와, 제발. 아, 근데 50 다 돌아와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일단 살았어. 일단 한 턴 살았는데. 하... 계산기 꺼내야겠다. 2361 402 6.4인가? 일단, 아, 이거 큰일났다. 이거 어떻게 이기지? 20 놓고 2방어 해줍시다, 일단. 아, 됐다. 일단 피를 조금 깎아놨으니까 40 다 돌아와라. 아, 안 들어오네. 4방어 해줘야 돼, 이럴 때는. 상대 또 2방어 했죠? 야, 이번에도 50 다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이길 가능성 있어. 와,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이제 40 넣으면은 테리지노 끝장납니다. 아, 와, 겨우 이겼다. 와, 이거는 유튜브 각이지. 아, 이거 질 뻔했네요. 와. 야씨, 이 흔한 팩 주는 주제에 뭐가 이렇게 난이도가 어렵냐? 야, 디플로 카오루스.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야, 진짜 캐시전투보다 훨씬 어렵다. 야, 흔한 팩 두 번 얻고 나니까 이제야 희귀 보상이 풀리네요. 아, 이건 안 합니다, 그냥. 이렇게 어려울 바에는 안 하는 게 나아. 거기다가 이미 중요한 애들 다 써버렸어. 에이스 공룡들 대부분 썼기 때문에 아마 다음 거 못 깰 거예요, 아마도. <laughs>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포효테였습니다. 포바.
Let's dance, 'cause tonight we're fire. Break out, going straight to The top. Let's dance. Forever young. Here come the new kings. Here come the new king. Let's dance. 'Cause tonight we're fire. Break out. Going straight.